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3편 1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16절과 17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 시편 기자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영적으로 믿음에 대해서 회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악인들은 고난이 전혀 없고 재물은 항상 불어날 뿐만 아니라 죽을 때도 고통 없이 죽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결하게 살아온 의인들은 종일토록 재난을 당하고 벌을 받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6절에 보면 시편 기자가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을 받는 이 세상을 도대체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를 알기를 위해서 노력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무엇인가 하면 오히려 그것이 시편 기자에게 더 큰 고통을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기자가 자기 노력으로 이 세상을 알려고 하고 이 세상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배제한 채 세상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인간도 세상의 일부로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한데 어떻게 일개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을 100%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잠언 9장 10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을 알 때에만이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열왕기상 3장 9절에 보면 지혜는 무엇인가 하면 듣는 마음, listening heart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이 자신이 몸담고 있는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조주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듣는 마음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2022년도에 투자의 귀재로 알려진 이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할 수 있는 기회가 경매에서 자그마치 246억 원에 낙찰되었다고 합니다.
이 투자의 세계에서 신적인 존재나 다름없는 워렌 버핏과 식사하기 위해서 246억 원을 주면서까지 돈의 흐름과 어느 곳에 투자해야 될지 투자의 세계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지혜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삼국지에 보면 유비라고 하는 사람은 모사인 제갈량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삼고초려를 하지 않았습니까? 세상 일도 이러할진대 저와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대가를 지불한다고 하는 것은 자신이 얻으려고 하는 것의 가치를 정말로 알 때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저희는 하나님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은 둘째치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가치를 전혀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뿐만 아니라 나의 인생을 경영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선포되는 말씀 시간에 아무런 기대도 없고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려 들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꾸벅꾸벅 졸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마태복음 7장 6절에 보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첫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지혜이고 능력인지 그 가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에게 주는 246억 원보다 더 많은 돈과 대가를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말씀 하나만으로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을 고쳐주셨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여리고성 전투 승리의 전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 마음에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씨앗을 심는 것이고 기적의 씨앗을 심는 것이며 또한 승리의 씨앗을 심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정말로 알았다면 그 다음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영적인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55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저희가 하나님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246억 원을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돈은 필요하지 않지만 포도주와 젖을 사는 영적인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도만이, 정말로 기도만이 지혜의 샘물 되신 하나님에게서 지혜를 퍼올릴 수 있는 유일한 영적 대가 지불이 되는 것입니다. 지혜의 왕으로 알려진 솔로몬 또한 역대하 1장에 보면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린 다음에 지혜를 얻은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매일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씀을 듣고서 이 세상과 나의 인생을 정확히 보고 판단하고 해석하며 더 나아가서 재창조의 역사, 치유의 기적, 반전의 승리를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17절에 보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악인의 종말을 깨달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까? 18절과 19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악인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고 파멸에 던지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너무 갑작스러울 정도로 악인을 황폐하게 하시며 또한 악인을 전멸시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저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시편 기자가 악인을 바라보는 시각과 생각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간 다음에는 악인의 비참한 결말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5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사모할 자가 없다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악인의 형통함을 질투하던 시편 기자의 마음과 생각을 바꾼 것입니까? 16절에 기록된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의 모든 생각과 시각이 완전히 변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비유하자면 시력이 좋지 않은 사람이 안경을 쓰고 나서 세상을 밝히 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 용어로 말하자면 성령의 조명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 이하에 보면 사람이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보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저희는 크게 두 가지 영적 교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모든 인간은 매일마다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력이 좋지 않은 사람은 안경을 쓰지 않으면 도무지 아무것도 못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또한 세상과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을 밝히 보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매일마다 주님의 성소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곳에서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아서 믿음의 안경을 쓰고 난 다음에 하루를 시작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저희 모두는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기 전에는 무엇인가 판단하는 것을 조심해야만 되는 것이에요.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고 난 다음에 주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22절에 보십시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님 앞에 짐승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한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잘못된 것을 깨닫고 예를 들면 쥐 구멍이라도 찾고 있는 것과 동일한 고백입니다. 따라서 저희 모두는 내 자신의 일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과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도 성급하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내 눈에 보이고 내 귀에 들리는 모두를 성령의 조명하심의 빛 앞에 통과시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감추었던 것이 밝히 드러나고 흐리게 보이던 것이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매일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안경을 쓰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